찌질해 보일까 봐, 궁상맞아 보일까 봐, 어디에서도 쉽게 꺼내지 못했던 진짜 내 감정들을 꺼내보려 한다. 어느덧 전업주부 9년 차.
There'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 There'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
언젠가부터 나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하게 되는 습관이 생겼다.
There's a new day to take away your sorrow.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남에게 피해를 끼치고 싶지 않았다. 좋은 게 좋은 거야 라는 두루뭉술한 말이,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내 눈엔 피눈물이 난다라는 누군가의 말이 어느 순간부터 내 이성을 지배했던 것 같다.
And the old way get washed out by the rain. Darling, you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this.
아마 아이가 생긴 후부터 그런 성향이 더 짙어진 듯 싶었다. 혹시나 나의 이기적인 태도와 배려 없는 행동 때문에 우리 아이에게, 우리 남편에게 선의의 피해가 가지 않을까 싶어 나 자신을 더 낮추며 지냈던 것 같다.
If you try to get some sleep, if you give up the fight, if only just for a bit.
돌이켜보면 늘 혼자 착한 척하고 늘 혼자 상처받았던 것 같다. 누가 그렇게 착한 척하며 살라고 강요했던 것도 떠민 것도 아니었다.
There's a new day to leave behind your trouble.
가끔은 좀 이기적이어도 될 텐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
There's a new day, and it will set you free. There's a new day to get you through your struggles. I will always.
이제라도 내 가슴속에 묵혀두었던 진짜 내 속마음을 꺼내보고 싶어졌다. 무엇보다 내 감정이 건강해야 내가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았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굳이 멀리서 찾을 필요도 없었다. 나와 가장 가깝지만 때론 가장 멀게 느껴지는 남편과의 관계에서부터 꽁했던 감정들이 봇물처럼 터져나오기 시작했다.
생각해보면 남편은 자기 하고 싶은 일이나 하고 싶은 말은 앞뒤 생각 안 하면서 시원하게 다 뱉고 살았다. 반면 난 늘 남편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하며 살아왔던 것 같았다. 집안에서만큼은 신경 쓰게 하고 싶지 않았다. 그게 바깥 일을 하는 남편에 대한 나만의 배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와 생각해보면 좀 억울하기도 했다. 가끔은 힘들다 투정 한번 부렸어도 괜찮았을 텐데 바보같이 그러지 못했다. 아직도 남편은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취향의 음식을 좋아하는지 잘 알지 못한다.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을 좋아하는 줄 알고 있다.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찌질해 보일까 봐, 없어 보일까 봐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다. 내가 그렇게 만들었으니 누구의 탓도 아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꺼내면서 살아볼까 한다. 나 자신에게 좀 더 솔직해진다면 지금보다 더 건강한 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찬 기대도 해본다. 한순간에 이 모든 상황이 쉽게 바뀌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고민하고 있다는 자체가 변화의 시작이라고 난 믿는다.
But I don't wanna run away from you, 'cause baby I am done hiding my love for you. So please won't you run away with me, 'cause you can't control.